종단은 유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 천안심인당 헌공불사 및 본존 이운가지 불사를 봉행했습니다. 불사는 금강아사리 덕일 총인예하를 비롯해 교육원장 정법정사, 통리원장 능원정사의 본존 제막 및 가지관정 작법에 이어 강도발원, 오대서원 및 유가삼밀, 경과보고, 기념사, 축사, 주교 인사, 신도 인사, 축가, 공로패 전달, 반야심경, 진각종가, 회향발원 순으로 봉행됐습니다.
하늘의 눈이 열려 하늘 아래 온 세상이 편안한 날입니다. 천안심인당 헌공불사를 봉행하는 뜻깊은 날, 우리들의 마음도 환희심으로 가득합니다.
기념사에서 능원정사는 천안심인당이 자리한 이곳은 애국충절의 고장이자 문화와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신흥 주거지역이라며 누구나 찾아와 마음 공부를 하고 인격을 완성하는 복전으로 종단 교화를 이끄는 도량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몇 명이 오신다나 물어보니까 사백이십 명이 오신대요. 헌공불사에 사백이십 명이 오신다길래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어 대전교구청장 현강정사는 밝은 얼굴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모습이 인상 깊었다며 천안심인당의 시작이 이렇게 좋은 기운 속에 이루어진 만큼 앞으로 좋은 날들이 이어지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대전교구 금강회장 자비경 보살은 이번 헌공불사를 계기로 천안심인당의 교화가 더욱 활성화되어 진각종을 널리 알리는 도량이 되기를 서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천안심인당 주교 원담정사는 인사말을 통해 고행공덕과 발심수행의 마음을 잊지 않고 수행하며 좋은 스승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강회장 법심주 보살도 부처님과 종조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천안심인당의 발전을 위해 희사하고 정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인유회 관천정사, 종의회 의장 증해정사, 현정원장 대원정사, 서울교구청장 법운정사, 대구교구청장 선덕정사, 부산교구청장 혜진정사, 경주교구청장 재당정사, 포항교구청장 선우정사, 경북교구청장 법연정사, 위덕대 총장 회성정사, 종단 보직스승, 총금강회장 정명각자 등 다수의 신교도들이 함께했습니다. 한편 능원정사는 시민당 건립에 기여한 무겸종합건설 김정우 대표에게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천안심인당은 증기 칠십오 년 신축 결의 이후 이천이십삼 년 지진불사와 이천이십오 년 상량불사를 거쳐 완공됐으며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의 규모로 일, 이 층은 상가, 삼 층은 사택, 사 층은 법담실, 오 층은 시민당으로 구성돼 있습니다.